What do I believe in? I don't think I know anymore. Tell me there's a reason.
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운정역 인근에 있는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장점은 일단 역세권이라는 점과 또 분양가가 합리적입니다. 4억 9천대 매물과 5억 1천대 매물을 제가 소개할 텐데요. 요즘 운정역, 야당역 뒤쪽에 분양하는 빌라들 가격이 복층 빌라 가격이 5억 후반, 6억 초반 이 정도 되는데 전철역과 가깝고 또 언덕에 있지 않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에 호수공원, 3, 4년 후쯤에는 스타필드가 들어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살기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개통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운정 IC가 개통을 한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단지에서 차량 2분 정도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탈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 보고 싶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운정역 도보거리에 있는 복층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할 수가 있는데요. 일부 차량은 앞, 뒤로 주차를 해야 됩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는데요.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려면 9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연세가 있으셔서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또 바퀴 달려있는 자전거, 유아차들은 약간의 이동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도 1층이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티센크룹 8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 집 타입이 완전히 다른데요. 오늘은 먼저 아래층에 3개의 방이 있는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방화문에 번호키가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면 이 전실은 보통 빌라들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신발 수납장이 조금 더 여유 있어요. 왼쪽에 키 큰 장이 3칸 있고요. 이쪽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약간은 더 깊이가 있습니다. 문짝은 2개인데요. 여기를 열면 안쪽에 신발 수납장과 또 창고로 사용할 수 있거나 골프백 정도를 세울 수 있는 면적이 약간은 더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 약간 슬림한 3연동 중문이네요. 실내로 들어오면 이 왼쪽부터 3개의 방이 모여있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긴 복도를 따라 나가면 앞에 막힘이 없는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0평이고 위층까지 서비스 면적 확장, 다락층을 모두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62평 타입이에요. 여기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저 반대편에는 아치 형태의 프렌치풍 인테리어가 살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 거실, 그리고 다락층까지 에어컨은 기본 옵션인데 아래층은 시스템 에어컨이고요. 다락층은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다락층은 층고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시스템 에어컨을 달면 층고가 한 30cm 가까이 낮아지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을 많이 설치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인데요. 요즘에 요 디귿자로 꺾이는 기역자로 꺾을 수도 있고 이런 맞춤 시스템 행거가 있어서 꽤 많은 옷들은 수납할 수 있고, 위쪽에는 캐리어 같은 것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약간 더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반대편에는 스타일러까지 기본 제공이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 면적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샤워 이 부스도 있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공용 화장실인데요. 이 공용 화장실에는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작지만 환기창문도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이 복도는 친환경 페인트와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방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면적도 거의 흡사했어요. 제가 현재 촬영하는 시간은 2시 반 정도가 됐고요. 이 방들에서도 막힘이 없어서 햇살은 아주 잘 들어옵니다. 여기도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모든 방 거실에 각각 있어요.
거의 흡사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반대편의 방은 아래층에 방이 두 개고 위층에 두 개의 방, 거실, 화장실이 있는 구조예요. 근데 오늘 소개할 집은 위에 층에 아주 넓은 거실과 한 개의 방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통창 옆쪽에 저기는 이제 다른 집 건물이 있는데요. 저쪽은 아치 형태의 세 개의 환기창, 채광창을 뚫어놨네요. 그리고 이 싱크대는 도장 처리가 되어 있고 두 대의 냉장고 자리, 그리고 광파 오븐은 여기에는 없는데요. 여기 밥통이랑 뭐 전자레인지 정도 올려놓을 수가 있고, 저기 전기레인지 아래쪽에 광파 오븐레인지가 있습니다. 2구는 인덕션, 1구는 하이라이트 제품이고요. 창이 많이 큰 편은 아닌데 거실이랑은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열어놓으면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아주 넓어서 여기에 뭐 수납장을 더 짜놓을 수도 있고 세탁기 2대, 추가 냉장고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는 아주 넉넉한 주방 옆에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통 복층 빌라의 계단실이 가로폭이 90cm 정도 될 텐데 여기는 정말 넓어요. 그래서 제가 사이즈를 쟀더니 1m 12 넘게 나왔습니다. 두 사람도 서로 교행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안정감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이 계단실입니다. 이 타입은 방이 하나짜리 타입입니다. 그래서 거실이 아주 넓어요. 이 가로폭, 세로폭 아주 넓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 방이 아래층에 있는 방들보다 훨씬 더 넓고, 여기 아래쪽에 에어컨 보이죠? 아직 에어컨은 설치되지 않았는데 에어컨은 곧 달릴 거예요.
그리고 보통 다락층은 한쪽이 많이 낮아질 텐데 이쪽이 가장 낮습니다. 높이를 쟀더니 1m 87 정도가 나오니까 웬만한 성인들도 다 서서 다닐 수 있는 2층 단독주택 느낌의 이 다락층입니다. 그리고 방금 방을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2층도 이제 생활을 하신다면 화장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화장실 문을 열면 여기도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까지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놓는 곳과 아래쪽 변기 쪽, 이쪽은 단차가 한 5cm 가까이 있어요. 제가 점검을 할 때 보니까 보통은 이 변기 옆쪽에 휴지걸이를 달잖아요. 근데 여기는 세탁기를 놔야 되니까 이 앞쪽에 달아놨어요. 근데 여기 화장실이 넓은 편이에요. 약간 허리를 굽혀야 될 것 같아요. 층고도 아주 좋은데 안쪽에 샤워 부스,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그냥 일반층에 있는 화장실이랑 똑같습니다. 환기 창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난간만 이렇게 있는데요. 다른 입주한 집들 보면 여기를 아주 예쁘게 훌륭하게 집에 있는 캠핑장처럼 꾸미는 분들도 있습니다. 외부에서 안 보이게 여기도 난간 나무 같은 걸로 대서 이걸 좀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수도 시설은 안 보이고요. 전기는 조명이 저기 있기 때문에 전기 작업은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2층 단독주택 느낌, 또 운정역과 가장 가까운 복층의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이 타입 말고 반대편에 약간 다른 타입도 곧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